히에로니무스 보스의 초기작인 바보 치료는 인간 어리석음에 대한 풍자화이다. 당시 사람들은 돌팔이 의사가 이마에서 바보의 돌을 꺼내면 우둔함이 사라진다고 믿었다. 물론 이는 실제가 아닌 은유이자 속담이었다. 화면 위아래엔 고딕체로 선생님, 돌을 빨리 꺼내주십시오. 제 이름은 로베르트 다스입니다. 라는 문장이 적혀있다. 한여름 들판, 깔때기를 뒤집어 쓴 돌팔이 의사가 이마를 가르자 상처에서 돌 대신 꽃이 핀다. 그 꽃은 십육 세기 당시 어리석음을 상징하던 튤립이다. 테이블 위에도 꽃이 놓여 있어 이 장면이 반복된 수술임을 암시한다. 환자는 의자에 묶인 채 단도에 찔려 구멍난 돈주머니를 달고 있다. 그의 곁엔 병을 든 수사와 의학서를 머리에 인 채 턱을 괴고 있는 수녀가 있다. 멀리 펼쳐진 평탄한 풍경 속엔 마을이 보이며 연구자들은 니메헨을 연상시킨다 말한다. 의사 머리 위엔 교수대와 풍차가 있어 세상의 사악함을 암시하고 원형 화면은 지구 자체를 상징한다. 요술장이, 잡초가 무성한 담장을 따라 요술장이의 테이블이 화면 중앙에 놓여 있다. 오른쪽에선 매부리코 요술장이는 오른손에 작은 구슬을 들고 있고 허리의 주머니에서는 올빼미 새끼가 얼굴을 내밀고 있다. 그 아래 바보 모자를 쓰고 방울 달린 띠를 두른 개가 조용히 요술이 끝나기를 기다린다. 맞은편 구경꾼들의 시선은 요술장이와 그를 응시하는 여인 사이로 갈리며 각 인물의 심리 묘사가 생생하다. 요술에 이끌려 입으로 개구리를 토한 여인은 몸을 앞으로 숙이고 침을 흘리며 요술장의 손을 응시하고 있다. 그 뒤에 구경꾼은 여인의 돈주머니를 노리며 손을 뻗는다. 여인의 어깨에 손을 얹고 진실을 알리는 듯한 남녀, 요술장이를 바라보는 무표정한 얼굴, 그리고 팔랑개비를 든 아이까지 풍경은 지금도 거리에서 볼 수 있을 듯하다. 이 작품이 보스의 진품인지에 대해선 의견이 분분하지만 구도와 색채의 조화는 매우 뛰어나다. 일곱 가지 대죄 분노. 에스파냐의 필리페 이 세는 이 그림을 천오백칠십사 년 엘 에스코리알로 가져가 침실에 두고 삶의 교훈으로 삼았다고 전해진다. 그림은 괴판 위에 그려졌으며 원형 중앙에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자리하고 그 아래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신이 보고 계신다는 문구가 또렷이 적혀 있다. 원형을 따라 나태, 분노, 탐욕, 폭식, 질투, 허영, 환락의 죄악들이 차례로 배치되어 있다. 보스는 이 주제들을 중세의 상징이나 비유가 아닌 당대의 일상 풍경 속에서 사실적으로 그려냈다. 분노에서는 술집에서 막 나온 두 주정꾼이 격렬하게 싸우는 장면을 푸른 하늘, 녹색 옷, 황색과 붉은 색채와 강하게 대비시켜 표현했다.
그의 눈에는 이 세상이 이미 타락한 인간들의 무대로 보였던 듯하며 이러한 염세적 시각은 이 장면에서도 뚜렷이 드러난다. 이 작품이 보스의 진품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리는데 샤를 드 토르네는 오리지널로 보지만 카알 보오는 사본이라 주장한다. 이 사람을 보라. 가시관을 쓴 피투성이의 그리스도는 빌라도에게 끌려 법정에서 단상으로 나오고 있다. 몰려든 군중은 그의 처형을 외치며 흥분하지만 그 얼굴들은 어느새 현실을 벗어나 악마적 형상으로 변해간다. 오른쪽 끝 방패에 들러붙은 두꺼비, 광장 다리 곁의 우상, 시청사 위에 펄럭이는 반달 모양 깃발은 보스 특유의 불길한 상징으로 장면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킨다. 그리스도는 몸을 숙인 채 이 광기의 무리를 연민의 눈빛으로 내려다본다. 그는 고통받는 희생자가 아니라 인간 존재의 비극을 꿰뚫어보는 이로 그려진다. 군중 속 악마성은 단지 상징이 아니라 우리 안의 무지와 잔혹함에 대한 경고이기도 하다. 보스가 그린 그리스도의 얼굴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슬픔과 깨달음으로 가득 차오른다. 그 표정은 침묵 속에서 말하며 보는 이의 마음을 서서히 파고든다. 동방 삼현의 예배. 보스는 전통적인 주제를 따르되 그 경계를 넘는다. 화면 위쪽 어둠을 가르며 빛나는 별은 마법처럼 사건의 신비와 기적의 힘을 더하고 인물들은 비교적 종교적인 공동체로 엮인다. 요셉은 마리아와 세 명의 동방 박사들 사이에 중심적으로 배치되어 인물들이 하나의 원형 구도를 이루며 화면에 통일감을 부여한다. 낡은 마구간의 지붕은 오른쪽 위편의 작고 평범한 마을 풍경, 곧 일상 세계와의 경계를 명확히 하여 이곳이 세속을 벗어난 기적의 장소임을 암시한다. 왼쪽 아래의 앙상한 나무는 겨울의 정적을, 위쪽의 생기 어린 빛은 다가오는 봄의 기운을 상징하며 인물들이 걸친 장미빛 옷은 희망을 품은 색으로 다가온다. 이 모든 요소는 도이칠란트의 자유사상가 세바스티안 프랑크가 말한 영원의 은유를 시각적으로 펼쳐 보이며 보스는 이 작은 화면 안에 인간과 신, 시간과 영원의 경계를 아름답게 엮어낸다.